치앙마이 아티타야CC 골드코스는 전혀 막힘이 없는 시원한 경관을 자랑하며 캐년 코스는 up down이 있는 산악형 코스로 정확한 샷이 요구되는 골프장입니다. 또한 골프텔은 골프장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특급 호텔 수준의 시설을 자랑하는 골프텔로 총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어 각 동마다 프라이버시가 완벽하며 총 96개 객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골프장은 2009년 오픈하여 규모 27홀, 파 108 골프장으로 부대시설은 연습그린, 연회장, 수영장, pro shop, 벙커 연습장, 어프로치 연습장, beer garden 등이 있습니다. 요금은 1인 1박 4월, 6월은 4만원, 7월, 8월, 11월은 6만원, 9월부터 10월은 4만원이며 12월 1일부터 15일까지는 10만원이며 12월 16일부터 31일까지는 12만원입니다. 포함은 숙박 2인 1실, 1일 36홀, 그린피, 조중석식이며 불포함은 1인 18홀, 캐디피 350바트, 캐디팁 150바트, 카트 500바트, 2인 1캐디, 2인 1카트이며 공항 미팅 샌딩비는 2인 이상 출발 시 1인 50달러이며 세탁비는 1일 1인 100바트입니다. 치앙마이 공항에서 골프장까지 소요되는 시간은 약 50분입니다.